예, 맥추 감사 주일, 그렇게 하면은 예, 나의 과거도 보고 현재도 보고 우리가 가야 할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점검되어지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 나에게 필요한 것을 찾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다면은 내 삶이 나를 치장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구나. 그런데 이제는 우리의 삶이 과거도 돌아보고 현재도 보고 미래도 볼 수 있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불신자와 비슷하게 살아왔다면은 이제는 우리의 삶이 좀 바뀌어야 된다. 그 맥추 감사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해야 될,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시려는 것이 뭔가 말씀을 통해서 찾고, 그리고 이제 우리도 한 단계 성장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뭐냐? 우리가 어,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냐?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느냐? 그것을 예, 한 번쯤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꼭 되어지기 바랍니다. 내 모습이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얼마만큼 어디를 어떻게 가고 있는가, 그게 내가 걸어가고 있는 신앙생활의 모습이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맥추 감사주일을 통해서 예, 중요한 예, 결단도 하고 시작도 되어지는 이런 축복의 삶이 꼭 되어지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뭘까? 그게 지금까지는 나를 위해서 뭐를 어떻게 하면서 살았는가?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뭘까? 그거를 찾는 그런 예, 오늘이 되고 내일을 향해서 출발하는 그런 축복의 삶이 여러분들에게 꼭 되어지기 바랍니다. 예, 플랫폼 전도를 위한 감사 생활이라고 예, 제목을 정했는데, 플랫폼 전도는 뭐냐? 현장으로 찾아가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교회로 찾아오도록 하는 세계 복음화를 위한 새로운 전도 전략이다. 이렇게 예, 정리를 했어요. 예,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교회에 찾아오도록 할까? 기도하면서 찾은 해답이 성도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하면은 되지 않겠느냐? 성도들이 행복하면은 그 행복을 원하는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어 있다. 그런데 강단 메시지를 따라서 살면은 행복한 삶을 살게 되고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질 것이다. 전 그렇게 정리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행복한 삶을 살게 되고 전도가 되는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 행복한 삶을 살려면은 다른 사람들과 절대 비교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은 어떻고 어떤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저 사람은 잘하고 사는데 비교하지 마십시오. 왜냐? 사람들의 달란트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영적 상태가 다 다릅니다. 근데 그 사람하고 나하고 똑같기를 원해요. 저 사람은 공부 잘하니까는 우리 아이들도 공부를 잘해야 된다. 아니요, 우리 아이들 가는 길은 그, 그 사람의 가는 길하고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자기의 달란트에 맞춰서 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우리 아이는 공부를 좀 못하면 바보 같고 저 집 아이는 공부를 잘하니까 장차 훌륭한 사람이 될 것 같고 이렇게 전부 다 정리를 해요. 그런데 비교하지 마라.
그리고 자신의 무능함을 바라보면서 불평불만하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얼마큼 내가 노력하면서 살았는데 나는 여태 이렇게 살고 있지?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은 다 좋은 집에 사는데 나는 집 한 칸도 마련하지 못하고 살고 있지. 자신의 무능함을 바라보면서 절대적으로 자기에 대해서 불평불만하면은 현재는 네피림 충만한 삶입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미래를 성령 충만한 삶을 살려면은 우리는 절대적으로 자신의 무능함을 바라보면서 불평불만하지 않도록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무엇을 생각하면서 사느냐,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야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이 되어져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살게 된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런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나의 무능함을 바라보면서 불신앙하고 모든 삶에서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 이렇게 살다가 내 인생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지, 미래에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되어질 것인지 걱정하면서 불평불만하게 되면은 절대적으로 되어질 거는 없다. 더 어려운 가운데 빠졌으면 빠졌지 더 좋아질 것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이게 항상 기뻐하는 것이 이런 거구나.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이런 거구나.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이렇게 되어지는 길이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가슴에 담는 축복의 시간이 꼭 되어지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과거의 나도 보고 현재의 나도 보고 미래에 어떤 내가 되어질 것인가를 한 번쯤 생각하면서 살지 못하면은 좀 우리의 삶이 잘못된 길을 걸어왔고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잘못된 미래를 설계하고 있는 이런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예배에 성공해야 되느냐? 예배 성공은 도대체 뭐냐? 예배 성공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면서 성취되어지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예배에 성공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모든 것 다 줍니다. 그러면은 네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생각하고 있지? 그런데 그, 그 생각이 맞는 건가 틀린 건가 말씀을 통해서 점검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이 뭔가? 그러면 순종할 때에 내 삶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그게 여러분들의 미래요. 우리는 뭐 때문에 사느냐? 플랫폼 전도를 위해서 살아요. 되어지는 삶을 붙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플랫폼 전도를 위한 감사생활, 감사생활을 해야 플랫폼 전도가 되어진다. 감사생활을 해야 내 삶이 행복해진다. 내 삶이 행복해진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게 되고 그 행복을 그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시간표가 되어진다. 그래서 플랫폼 전도가 되려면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생활, 생활화 되어야 한다. 이게 생활화 되어지려면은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을 줄 알아야 돼요. 받으면은 믿을 줄 알아야 돼요. 믿으면은 순종할 줄 알아야 돼요. 순종하면은 성취되어지는 응답이 여러분들에게 확인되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잘 살았습니까?
하나님이 다 주었는데 그것을 발견하면서 살았습니까? 그것을 누리면서 살았습니까? 그것을 감사하면서 살았습니까? 그거 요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배가 뭐냐? 예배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받을 줄 알고 믿을 줄 알고 순종할 줄 알고 그리고 성취되는 응답을 받을 줄 아는 것이다. 우리는 예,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요. 그래서 네피림 충만한 삶을 살았어요. 귀신이 있는데 귀신을 섬기는 것은 잘합니다. 그래서 점쟁이가 얘기하는 것은 잘 듣고, 그리고 무당들이 얘기하는 것은 귀담아서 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잘 안 들려요. 왜냐? 죄와 허물로 죽었던 그 모습이 우리에게 그대로 남아있어서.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뭘 어떻게 하려고 해가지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꼬실려 가지고 교회에 오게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사단의 올무에서 해방받았어요. 소망이 없던 삶에서 소망을 천국에 둘 수 있는 삶을 찾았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들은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자살을 합니다. 내 이렇게 살다 내 인생 뭐가 되겠냐? 다른 사람들은 돈 벌어도 떵떵거리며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냐? 그런데 우리가 네피림을 따라가면서 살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에게 보아야 할 것이 보여지지 않았다. 이제는 성령 충만한 삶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그래야 참 응답을 찾아 누리는 감사가 생활화 되어집니다.
그래야 플랫폼 전도가 되어집니다. 네. 여러분들은 나에게 잘 되는 것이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응답을 여러분들은 발견하는 그런 시간표가 꼭 되어지기 바랍니다. 참 응답은 뭐냐? 모든 사건과 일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서 누리는 거다. 참 응답은 위기는 기회가 되고 갈등은 갱신의 기회가 되는 것이 참 응답이다. 참 응답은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감사가 되어지는 것이다. 이 삶이 예, 쉬울 것 같은데 그렇게 쉽지 않아요. 어려움 오면은 어디로 들어가느냐? 네피림 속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위기가 오면은 불신앙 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갈등이 오면은 흔들립니다. 그거는 굉장히 잘해요. 어려움 딱 왔다. 죽음 앞에 딱 섰다. 이제는 내 인생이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가? 그러면은 세상이 원망스럽고 사람들이 미워집니다. 여기에서 헤쳐나갈 힘, 헤쳐나갈 힘이 다 떨어져 버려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감사가 되어진다는 것이 그렇게 쉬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쉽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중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플랫폼 전도가 되려면은 참 능력을 찾아드리는 감사가 생활화되어져야 된다. 참 능력을 여러분들이 체험하면서 예, 산다. 그 말은 아, 나에게도 이걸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구나. 이걸 이긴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사는 겁니다. 영적인 힘은 어디서 오느냐? 하늘 보좌의 배경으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하늘 보좌의 배경을 누리게 되면은 내가 힘 있는 것이 아니고 나도 힘 있는 사람이구나, 이것을 예, 점검하고 확인하게 되죠. 예, 하늘 보좌의 배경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시공간 초월의 역사요. 어떤 면으로 보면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미국의 역사하고 한국의 역사하고 그리고 소련의 역사하고 전 세계의 역사는 하나님. 그러면은 하나님이 한 바퀴 뺑 돌아서 나에게도 역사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역사가 되어지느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잖아요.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역사가 똑같이 일어납니다. 그게 시공간 초월의 축복을 체험할 때에 확인되어지는 거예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두뇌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이상한 종교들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런데 그 이상한 종교는 잘 따라가요, 사람들이. 그런데 말씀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마치 뭔가가 모자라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인식들을 하고 살아요. 왜 그렇느냐? 지금까지 예배를 통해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제대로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받아야 할 것 제대로 받았습니까? 아니요. 믿어야 할 것 제대로 믿었습니까? 순종해야 될 것 제대로 순종을 했습니까? 받아야 할 응답을 제대로 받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네피림 상태의 삶을 살았다. 사단의 올무에 걸려서 살았다. 사단이 끌고 다니는데 귀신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은 잘 믿어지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안 믿어지는 상태에서 살았다. 이제는 이 상태에서 새로운 삶이 여러분들에게 시작되어져야 돼요. 그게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길입니다. 그러면은 플랫폼 전도를 위한 감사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의 비밀을 알고 누리면서 살아야 한다. 우리는 과거, 과거 하면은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살았던 삶입니다. 그 마귀의 종노릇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었으면은 이제 하나님의 함께하는 축복을 우리도 확인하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됐다. 과거 죄에 매여서 저주와 재앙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죄를 가진 것이 과거요. 현재 날마다의 삶이 네피림의 상태를 한 번도 점검하지 않고 사는 거요. 그래서 귀신의 역사는 믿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못 믿고 산다니까요. 그러면은 미래는 미래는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갈등, 위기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면서 감사가 생활화 되어지기 바랍니다. 예. 날마다 삶 속에서 구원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라. 구원의 축복을 혼자 있을 때에 하나님의 함께하는 증거를 가지는 것이다. 구원의 축복은 성도들과 함께 임마누엘의 축복을 포럼하면서 함께 예, 완네스 돼서 사는 것이다. 이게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내가 다 압니까? 내가 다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포럼을 하고 성도들끼리 포럼하고 삶을 통해서 예, 불신자와 만났을 때도 신자들과 만났을 때에도 포럼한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예, 이게 비밀을 열어가는 거예요. 이때에 세상을 불평불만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완네스 되어 갈 수 있는 축복의 삶을 찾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감사가 생활화될 때 일어나는 영적 사실을 알아야 된다. 감사가 생활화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이 증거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사단의 세력은 떠나갑니다. 왜냐? 감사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지만은 감사가 되어지지 않으면은 사단이 역사합니다. 감사할 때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만은 감사가 안 되면은 마귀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을 만나도 불평, 불만과 불신앙과 다른 사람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런 일밖에 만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때에 사단이 역사합니다. 그런데 감사가 생활화되면은 사단의 세력이 떠나버리죠. 그래서 감사의 생활을 하려면은 구원의 비밀을 알고 누리며 살아야 하고 구원의 축복을 찾아 누리며 살아야 하고 예, 영적 사실을 알고 살아야 한다. 그리고 예, 플랫폼 전도를 위한 감사의 생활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피하지 않고 도전하게 된다. 승리의 길은 열려있다. 이 길로 가게 되어진다. 세상에 부러운 사람이 없을 만큼 행복한 사람이 된다. 가진 것도 많이 배운 것도 성공한 것도 모든 조건을 가지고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행복이 따로 있구나. 그거를 알아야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웠던 모든 일들이 인생 작품으로 남게 된다. 우리는 하루하루 사는 게 인생 작품이요. 여러분들은 그냥 사는 것 같지만은 하루하루 사는 것을 기록을 해봐요. 기록을 해보면은 이게 내 인생 작품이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불신자도 하루하루의 삶을 기록을 하면은 자기를 자꾸 바꿔가는데, 그런데 신자가 하루하루를 점검하는 삶을 산다, 기록하면서 산다, 그러면은 복음 안으로 자꾸 한 발 한 발 들어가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데 변하지 않는다. 그럴 리가 없어요.
인생 작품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축복이 예, 여러분들에게 생활화 되어질 수 있도록 맥추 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하느냐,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이 되어지기를 원하느냐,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느냐, 지금 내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점검하고 다시 세워가는 이런 축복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받은 말씀이 성취되려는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하는 이런 말씀이 되어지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세력은 말씀을 다 잃어버리게 만들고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만들 텐데, 권세 있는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악한 세력은 완전히 결박되어 떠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는 증거 있는 응답의 시간이 되어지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